참 예수님, 지금부터 저희 용현동 성당 공동체를 위하여 헌신하여 오신 박세실리아 수녀님과 최자선 토마스 수녀님의 송별식과 저희 용현동 성당 사목을 위하여 부주임 신부님으로 부임해 오신 한권 프란치스코 신부님의 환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녀님 간 소개와 신부님 환영을 위한 학우들께서는 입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참 예수님, 사목회장 오명 빈첸시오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떠나보내야만 하는 아쉬움의 슬픔과 새로운 만남으로 설렘의 기대와 기쁨으로 만감이 교차되는 시간입니다. 때가 되면 헤어져야 하고 또한 새로운 만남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맺게 되는 것이 인지상정이겠지요. 지금 이 시간은 정들었던 수녀님들을 떠나보내야만 하는 아쉬운 순간이지만 어디에 가서 계시던지 저희 용현동 본당 공동체는 박세실리아 수녀님과 최자선 토마스 수녀님을 기억하겠습니다. 두 분 수녀님께서 용현동 본당 공동체를 위하여 사랑이신 하느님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청하며 하느님 안에 항상 행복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또한 능곡본당 출신으로 지난 이천십이 년에 서품을 받으시고 주교자 성당, 주교자 의정부 성당을 시작으로 일산 마두동 성당을 거쳐 세 번째인 저희 본당 오 대 부주임 신부님으로 부임하신 한권 프란치스코 신부님을 저희 본당 신자들과 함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지난 이월 십육일 신부님 이동이 있어 부주임 신부님을 모시러 가던 날 마두동 성당에서 설레는 마음으로 부주임 신부님을 처음 만나뵈니 모든 신자분들이 좋아하는 외모와 겸손한 성품을 가지셨으며 부드러운 미소로 따뜻하게 반겨주시는 부주임 신부님이 저희 본당 신자들과 함께 하시게 되었음을 정말 기뻐하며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랑하는 부주임 신부님의 부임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큰 박수로 환영합니다.
떠날 때는 말없이라고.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하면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떠날 때는 말없이 노래를 할 테니까. 떠날 때는 말없이, 떠날 때는 여러분들 말없이. 이렇게 답을 하세요. 떠날 때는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함께했던 시간 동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두 분 신부님과 또 새로 오실 우리 수녀님들과 함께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행복한 그런 공동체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저 또한 멀리서나마 기도하겠습니다. 또 저를 위해서도 기억 생각이 나시면 기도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부주임 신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아까 인사를 드렸는데 또 인사. 어, 어, 저는 스스로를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서품성구 아까 이야기하셨는데 그 서품성구 앞구절이 어, 저는 마음에 들어요. 저는 불쌍하고 가련하니 라는, 어, 그러면서 이제 주님을 초대하는 그 서, 시편의 구절이 저는 마음에 들고 그 서품 성구를 정해둔 이유가 그렇게 기도를 계속 하고 싶어서, 아, 저는 부족하고 또 불쌍하고 가련하니까 언제나 주님께서 빨리 와주십사, 아, 주님을 청하는, 어, 저의 좀 마음을 담은 그 시편 성구, 아, 서품 성구인데요. 어, 가끔가다 잊을 때가 있어요. 네, 가끔가다 잊을 때가 있는데 이렇게 저도 문 앞에 그걸 걸어놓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보고 있거든요. 어, 저는 부족하지만 그 부족함 가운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리라 믿으면서 저도 걸어가니까 그 길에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인사말을 그 전 미사 때 많이 했었는데, 아, 여러 가지 말보다는 살아가면서 보여드리는 게 더 좋겠죠? 네. 어, 저 또한 하나님의 작은 도구로서 쓰일 수 있도록, 어, 열심히 스스로 움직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